어느 날인가 가게에서 늦게 끝나가지고 토를 했는데 토하고 나왔더니 너 때문에 지금까지 아무것도 못 시켜 먹었잖아. 그래서 뭐 먹을 거야?
상처였나 봐. 큰 상처.
나 방금 토하고 나왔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풀리지 않는 사건들이 있어.
아니, 그냥 그러니까.
괜찮아부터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사람이 토를 하면은?
맞아요.
어, 친구.
어, 아, 만약 너한테 그랬다고 생각해봐, 네가.
친구가 실패.
어, 네가 몸이 안 좋아서 토했는데 공은 씨가 뭐라고 했어 봐. 넌 싸우는 게 좋아?
좋은 게 아니지. 나는 싸우면은 그자, 그날 어떻게든 풀어야 돼. 나 혼자 풀리면 근데 나 혼자 사과를 해. 근데 얘는 안 풀려.
그럼 그게 안 풀리지.
야, 용서는 상대방이 해주는 거야. 네가 그러니까. 미안하다고 해서 용서가 되는 게 아니라.
그래.
야, 용서는 상대방이 해주는 거야. 네가 미안하다고 해서 용서가 되는 게 아니라.
전주 운영.
어, 네, 전주 운영.
예, 예, 예.
인정합니다.
일방적이잖아. 사람이 이게 소통을 하고 이렇게 서로 공감을 해야지 무슨.
아.
아니 네가 기분 좋다고 웃으면서 갑자기 손 내밀면은 야 사람 너무 그러니까요.
나는 나는 뭐가 돼 진짜 진짜 웃기죠.
그거 받아주면은 계속 그러잖아요.
근데 받아줘버 받아줘버렸다 하니까 계속 그래요.
그러니까 받아줄 수밖에 없잖아요. 또 공은 씨는 또 그.
저도 그 그 냉기 흐르는 게 너무 싫고 애들도 눈치를 많이 보니까
네. 애들도 분위기
그러고 이제 마음에 담아두고.
공은 씨가 뭐라고 했어 봐. 그러면은 또 그랬을 거 아니야.
여보세요?
아하.
화면에 분명 아무것도 없었는데.
별로면 일이 다 있어요. 그리고 진짜 정말 인간적으로 실망했을 때는 그때 기억하실 거예요 아마. 가맥집 갔던 거.
아, 예.
가맥.
가맥집 갔던 거.
아, 예.
전주 가맥집이지.
아시죠? 저 그걸로 일 년 쌓여가지고 일 년 동안 진짜 개고생을 했는데.
아니 그거는 근데 오해가.
왜요?
아니요, 저는 그냥 진짜 그게 맞다고 생각해요.
네. 왜 왜요?
아니 뭔가에 나는 촉이 있어. 촉이 있어서 그게 뭔가 딴짓을 하고 온 것 같아. 아니 그 가맥집에서 뭔가 이- 있었다거나 뭐 어딜 갔다거나 아무튼 분명 무슨 다른 다른 짓을 했을, 했었던 정황이 포착이 됐고.
음흠.
포착이 됐다고요?
전에 가맥집이 거래처가 좀 많아요.
네, 당연하죠.
근데 거기를 간다고 친구랑 둘이 이렇게 갔어요. 갔는데 그날 제가 거기를 따라가겠다고 했더니 오지 말라 그랬고 한 세 시간 정도 연락 두절이 있었고 전화를 해도 전화를 안 받은 경우는 처음이었거든요. 결혼하고 처음이었어요. 이상한 생각이 드니까 핸드폰을 원래 안 보는데 핸드폰을 보게 되더라고요.
아, 촉이 발동되셨구나.
봤더니 그 가맥집 여자랑 통화를 주고받은 내용이 있어요. 계속. 그게 한 네다섯 통이 있더라고요. 그걸로 일 년을 볼 때마다 따지고 볼 때마다 따지고 싸울 때마다 그걸로 따졌어요. 맨날 술 먹고 울고 술 먹고 울고 일 년을 그렇게 고생을 했거든요.
음.
음.
그때가 진짜 뭐 살갗이 다 아프고
아.
어디서 좀 이상한 소리라도 밖에서 남자 소리라도 좀 들리면 남자 여자 소리라도 들리면 어 또 여기 여기 데리고 와서 같이 뭐 하나? 막 이런 생각도 하면서 의심이 계속 드는 거예요.
음. 아, 이게 아직도 쌓여 계시구나.
이왕 생각난 김에 얘기를 하는데 가맥집.
응. 그래, 좀 풀어라 그거 좀.
가맥집 때문에 이혼하자, 이혼하고 싶다는 생각이 너에게 신뢰가 다 깨져버린 그 가맥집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봐.
근데 이거만 믿어줘라. 난 좀이나 연결시켜주려고 했던 것뿐이고 나는 걔한테 관심 전혀 없어. 내 스타일 아니야.
아니, 스타일이고 나발이고 너는 나한테 계속 거짓말을 한 게 나의 신뢰를 깬 거라고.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야. 살면서 나한테 말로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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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린 게 한두 번이 아닌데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돼? 말을 안 하고 살 순 없잖아. 나는 지금 너랑 어떻게든 살고 싶어. 싸울 때는 정말 나도 아, 나도 정말
그 싸울 때 하는 그런 말들이 문제인 거야.
그럼 안 싸우면 되잖아.
뭐 안 싸우면 우리는 대화가 없겠지.
음.
왜냐면 대화를 하면 기분이 나쁘거든.
음.
그래서 내가 피하는 거지, 그 대화를. 음.
지금 날 보면 과거가 생각날 거고, 어, 내 얼굴만 봐도
음. 너 말 한마디 잘못할 때마다 뭐든지 생각나. 그래서 이만큼 열받을 거 이만큼 열받는 거야.
알아? 어, 알아. 알아. 그냥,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지내다가 내가 한마디 툭 널 때리면은, 말로 때리면은 그 전에 말로 때렸던 게 다 기억나겠지.
그래, 그래서 옛날에는 뭐 이혼 서류도 안 내밀었지만 요즘엔 툭하면 내미는 게 이혼 서류인 거야.
어, 응, 알아.
이혼하자고 얘기를 하는 거야. 난 도저히 못 살겠으니까.
그래서 난 그걸 잡고 있는 거야. 분명히 여기서 찢어지면 후회할 건 난, 난 내가, 난 내가 후회할 거거든. 뻔히 알거든.
너무 다정다감하고 너무 잘해주고 어, 이런, 이런 사람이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이 사람이랑 결혼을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좋았죠. 혼인신고를 하자마자 이 사람이 딱 변하는 그 모습을 보고 아, 이건 잘못됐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기는 생겼고 아기가 뱃속에 있을 때 한 사, 오 개월 정도 됐는데 그때 저희 할아버지가 쓰러지셨거든요. 내려간다고 얘기를 했을 때 네가 가봤자 뭐가 달라지냐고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진짜 울면서 갔거든요. 울면서 갔는데 아, 진짜 얘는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냥 일상생활이 다 막말이니까 뭐라고 기억도 잘 나지 않는데 항상 상처를 받는 중인 거죠. 밥을 비싼 걸 시킨다는 이유로 싸움이 시작이 돼가지고 그날 저한테 애들 놓고 나가, 카드 놓고 나가. 그리고 나서 저한테 한다는 얘기가 너도 니네 엄마처럼 네 새끼들 버리냐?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아, 너무 슬-
그거는 진짜 어 그건 진짜 큰 제가 지금까지 들어본 가장 모욕적인 말 중에 하나였어요.
제가 저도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상처를 많이 줬던 것 같아요. 뭐 때리거나 뭐 그런 게 아니라 말로. 와이프가 가장 하는 말이 그러더라고요. 말에 많이 맞았다고, 제 말에. 저나 뭐 저도 그렇고 와이프도 그렇고 둘 다 그런 환경을 겪어봤기 때문에 제 애들한테만큼은 그 환경을 주고 싶지 않은, 물려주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이 제일 크죠. 욕심이, 욕심이라면 욕심일 수도 있는데 네, 그 마음이 제일 큰 것 같아요.
어, 어떡해. 음.
난 이게 맞춰가는 과정이라 생각해.
내 스트레스의 구십구 퍼센트는 너야.
그 구십구 퍼센트에서 이제 조금 줄이겠다고.
내 진짜 몸이 아픈 것도 다 너야. 알겠어?
인정한다고 했잖아.
난 돈이고 뭐고도 필요가 없어. 그래서 맨날 이혼하자는 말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좀 믿어봐, 이번에.
돈도 나발이고 어, 많이 벌고 적게 벌고도 진짜 의미가 없어. 그냥 나는 스트레스 안 받고 안 아프고 살았으면 좋겠어.
응, 나도 네가 안 아팠으면 좋겠어.
그래서 자꾸 자꾸 이혼을 하자고 해.
응, 난 네가 안 아팠으면 좋겠어.
근데 네가 안 해.
네 이혼하면 너 편해질 거 아니야? 편해질 것 같아?
어, 네가 없으면 좀 행복할 것 같아.
어허.
어, 네가 없으면 좀 행복할 것 같아.
노력하자야. 좀 그냥 일반 난 평범한 가정. 진짜. 평범한 가정을 원한다.
응?
아, 네.
진짜 너무 답답.
어, 정말 두 분의 생활이 너무 힘드시네요. 네, 마음의 갈등이 무게가 매우 무겁습니다. 네.
근데 진짜 아까 그 문제의 가맥집 사건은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왜 남편분의 말을 믿지 못하는 걸까요?
말이 계속 달랐으니까요. 말이 계속 달랐는데 이번에 이번에 딱 둘이 말이 딱 맞는 거예요.
음.
그때는 둘이 말이 다 달랐는데 왜 이번에 갑자기 촬영하는데 말이 다 딱 맞아? 이 생각이 또 드는 거죠.
음.
음.
그건 이제 신뢰가 깨졌던 사건이었을 뿐이고요.
음.
이제는 아무 감정이 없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그, 그, 그 호미로 막을 걸.
음.
아니 그냥 한 번도 다른 여자의 그런 건 없었어요. 진짜로. 맹세코 없어요.
사실 이제 우리가 뭐 여기서 남편분의 그 사건이 외도냐 아니냐 뭐 이런 거를 가려내고 진위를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외도를 과연 했느냐 안 했느냐라는 이 진실이 아내한테 뭐 그리 중요한 것 같지도 않아요. 다만 그때 그 사건을 계기로 남편에게 신뢰가 떨어졌다라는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거지.
떨어졌다는 거지.
아, 지금은 뭐 외도를 했든 말든 나는 아무 상관없어요. 마음 뭐 그렇게 동요되는 것도 없어요. 지금 이제 이런 말씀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어.
자, 근데 어, 듣기로는 혼인신고하고 나서부터 남편이 변했다고 그렇게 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혼인신고 하니까 사람이 달라지더라고요.
어? 내 거다?
아니요, 그냥 혼인신고 하니까 본색이 드러났다 해야 되나?
저는 할머니 할아버지 밑에서 컸거든요.
예.
그래서 할아버지가 아빠인데 혼인신고 하자마자 저희 이제 아빠처럼 생각하는 할아버지가 이제 갑자기 의식이 없어지신 거예요. 그래서 당장 내려가야죠. 내려가려고 하는데 네가 가면 뭐가 해결이 되냐고.
어허.
근데 저는 그래도 내려갔어요. 근데 이제 그 다음날 남편이 할아버지를 처음 보는 그 자리잖아요. 근데 반바지에 쪼리를 신고 그리고 뭐 내려왔어요. 내려와가지고 내가 가면 해결이 되지 않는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이제 그냥 시골 병원에서 그래도 시 병원으로 응급차를 타가지고 옮기는 것까지 했거든요.
예.
달라진 거잖아요. 그래서 응급수술을 했으니까. 그래서 저는 이혼 생각을 아마 그때부터 했었던 것 같아요. 어, 내가 어쩌다 이런 사람을 만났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그 와이프 말대로였다면은 제가 정말 말도 안 되는 거죠. 근데 뭐 임...
기, 기억이 안 나시는.
진짜 기억이 안 나세요?
네. 아무 아, 저도 답답하네요. 뭐 해명을 하거나 뭐 변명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근데 이걸 다 기억을 못 한다는 게 싸울 때마다 저한테 이제 육아를 하기 때문에 일을 못 했었던 상황이었었는데 그때마다 이제 돈, 돈. 아, 이거 내야 되는데 저거 내야 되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고 제가 돈을 못 버는 거에 대한 그런 걸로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거든요, 저는.
음.
그러다 나중에 둘째 태어나고 너무 눈치가 보이니까 사 개월 때 애기띠를 메고 방파를 나갔어요. 방파를 나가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뭐 살다가 어느 날인가는 싸움을 했더니 애들 놓고 나가. 그 다음에 제가 남편 카드로 살 때는 카드하고 애들하고 차 놓고 나가. 그 다음에 싸울 때는 다 놓고 나가. 몸만 나가. 그래서 나가라고 해서 그 얘기를 한 네 번 들으니까 어, 알았어. 나갈게. 해서 나간다고. 근데 그것도 기억을
진짜?
어?
기억이 다 안 난다고.
그, 그날은 기억하세요? 남편분?
자세한 상황 기억은 안 나는데 저의 문제가 그거 같아요. 화가 나면은 어느 정도 선까지는 제가 제가 컨트롤 하는데 그 선 넘어가면은 그냥 아예 딴 사람이 되는 것 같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어.
싸우다가 화가 나면은 마음에도 없는 소리긴 한데 오히려 상처를 주기 위해서 막 더 심한 말을 해요.
음. 음.
제가 받은 상처보다 더 받아야 된다, 너는.
음.
아.
그래서 더 심한 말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느낀 거는 이 사람은 싸울 때 정말 취약한 점을 건드려가지고 이, 이 사람의 자존감을 다 떨어뜨릴 정도로 그런 심한 말을 꺼내서 자기가 일이라는 상처를 받았으면 백이라는 상처를 상대방에 줘야 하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그럼.
음. 끄떡끄떡 하시는데 어느 정도 동의가 되세요?
맞아요. 예. 인정을 해요.
네네.
음.
근데 이제 이거는 되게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뭐 미숙한 인간인데 평생 살면서 한두 번 정말 하면 안 되는 실수를 하기도 하잖아요. 그럼 그렇게 하고 나면 평생 죄인이 돼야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있어요. 남편분이 약간 그런 생각 드시는 거죠. 지금 딱 제가 그 마음을 얘기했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다음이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야, 내가 화가 나니까 그런 거지. 이건 너무 당당한 거예요. 화가 나서 그랬어도 정말 내가 그러면 안 되는 거였는데 미안했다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그게 가까운 관계에서 상처를 안 남는데 똑같은 마음이었다 하더라도 그걸 어떻게 표현하고 그 다음 단계에서 대처하느냐는 굉장히 다른 거거든요.
저는 하고 나서는 꼭 후회를 해요.
음.
음, 하고 나서 아 내가 그런 말까지는 아니었는데 그 다음날 저는 또 아무렇지도 않게 미안하다 그렇게 하는데 와이프한테는 이제 그게 평생의 응어리가 남는 거죠.
음, 음.
그렇죠.
음, 음, 음.
근데 그게 십 년 동안 한두 개가 아닐 거예요. 아마 와이프한테 쌓인 게.
음, 음, 음.
근데 저도 이번 기회를 통해서 그거를 하나하나 조금씩이라도 옅어지게 만들고 싶어서 정말 진심 어린 사과를 하고 싶어서 나온 거고 그거에 대해서는.
아, 네.
네. 근데
어, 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가 지금 나왔어요. 그게 중요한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남편의 그러한 어떤 모습들, 그러니까 일부 인정하신 거, 제가 거기서 약간의 희망을 봤어요. 어, 제가 일상생활의 영상을 보면서 너무너무 마음속으로 끌탕을 하면서 마음이 무겁게 야, 이거 정말 걱정이다 이러면서 제가 봤거든요.
음.
그래도 이제 그런 마음, 저 왜 그러는지 정말 궁금했고 어, 의논하고 싶었다. 이거에 저는 이제 그거 하나를 지금 이제 동아줄로 잡고 가보렵니다. 네. <laughs>
그래요. 그런데.